예, 안녕하세요 형님들, 페럿입니다. 하하, 정말 정말 오랜만이죠? 한 오 일 만인가? 사 일 만인가? 아무튼 형님들 진짜 보고 싶었어요. 이거 진심이에요 형님들. 어 그리고 오늘 우편으로 이벤트 보상 다들 받으셨죠? 저도 받았는데요. <laughs> 아유, 이게 말이 꼬이냐. <laughs> 저도 받았는데요. 우리 형님들한테 보여주려고 이것저것 찍고 있었는데 음, 마무리 멘트가 좀 이상한 것 같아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찍고 있습니다. <laughs> 하하. 그래가지고 오픈하는 영상은 못 남겼지만 그래도 여러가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봅니다. 예, 형님들 시작 전에 잠깐 제가 우리 형님들하고 하고 싶었던 말이 있는데요. 뭐냐면 음, 제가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, 제 캐릭터 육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형님들이랑 공유를 하고, 그리고 또 형님들이 캐릭터 육성하시는 어, 방법에 대해서 조언을 듣고 그러고 싶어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했어요. 어, 뭐 쓸데없이 뭐, 어, 일상 현생 얘기도 뭐 여러가지 그냥 어, 친구를 사귄다는 느낌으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. 어느 순간부터 영상을 찍기 위한 과금을 하고 있더라고요. 제가 물론 큰 돈은 아니었어요. 오만 오천 원 뭐 이렇게 과금을 하긴 했죠. 그런데 음, 어떤 분들한테는 한 달에 뭐 백만 원, 이백만 원씩 과금하시는 형님들도 계시겠지만 어, 저는 아직 자리를 잡지도 못했고 그래가지고 돈을 좀 아껴야 되는 상황인데 영상을 찍기 위해 돈을 쓴다는 게 저한테는 좀 분수에 맞지 않는 그런 행동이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음, 어떡하지 항상 고민하다가 무과금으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보자 이렇게 혼자 생각을 했는데 무과금으로 <laughs> 컨텐츠를 한번 만들려다 보니 린엠 특성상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형님들에게 이렇게 오랜만에 인사드린다는 점 정말 죄송하고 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형님들. 하이, 죄송해요. 그런데 제가 오늘 이벤트 그 온 거 보상을 까고 있다가 희귀팩에서는, 아 희귀팩이란다. <laughs> 신비팩에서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는데 음 상급팩에서 이렇게 영웅이 두 개가 나와줬더라고요. 하하, 우리 형님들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래봅니다. 그래서 그 영상은 날라갔어요. 제가 마무리 멘트를 이상하게 했거든요. 맞지 여보?
음, 약간?
음, 그치.
음.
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, 형님들 제가 무과금으로 컨텐츠 모아올 테니 기다려주세요 이랬는데 마치 죽음을 앞둔 <laughs> 영영 떠나는 사람처럼 말했더라고요. 아마 길어봤자 삼 일 안에 돌아올 텐데, 맞죠?
제가 옆에서 듣고 깜짝 놀랐어요. 어? 뭐야, 유튜브 접을 건가? 왜 자꾸 이런 얘기를 하지?
그러니까 제가 혼자 새벽에 감성에 젖어가지고 우리 형님들한테 편지 쓰다가 이상하게 됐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다시 찍다가 이렇게 되었다는 <laughs> 점 한번 알려드립니다. 아이, 죄송해요 형님들. 아무튼 그건 그거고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음, 이거는 재물. 그렇지. 혹시 이렇게 못 모았어요. 그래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다는 점 정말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여기서 번개가 쳐준다면? 아, 음, 다시. 그래도 전설 도전은 남기고 싶은데 맞죠? 그러면은 이 영상도 성공적인데 무과금으로. <laughs> 공짜잖아요. 맞죠? 공짜 좋아하면 머리 벗겨진댔는데. 근데 좋은 걸 어떡해요. 맞죠? 공짜는 항상 좋아요. 여보가 한번 해볼래? 아, 맞다. 형님들, 제 여자친구가 최소 전설급이 아니면 자기를 부르지 말라 그랬거든요. 물론 우리 형님들 대리 컨텐츠 할 때는 우리 여자친구가 항상 언제든 출연해서 도와준다 했는데 제 거는 최소 전설 아니면은 거들떠도 안 보더라고요. 리니지를 알게 되어가지고 이렇게 <laughs> 되었습니다. 아이고, 이거 보이세요 형님들? 열심히 리셋도 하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 전설도전이랑 막 영상 남겨서 형님들이랑 이런저런 이야기 떠들라고. 근데 이게 어쩌다 보니 또 이렇게 되었네요 형님들. 아이고,
도둑 맞았네? 다 어디 갔지?
이게 다 없어졌어. <laughs> 이게 싹 다 합쳤는데도 요거 숫자 하나 늘었어.
무슨.
<laughs> 망했다. <laughs> 형님들, 이번 영상 너무 컨텐츠 거리도 없고, 음, 뭐라고 해야 되지? 주저리 주저리 쓸데없는 말만 떠들었죠? 그래도 제가 형님들 항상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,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는 형님들 아이디, 닉네임 항상 기억하려고 한다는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형님들도 오늘 하시는 뽑기, 어, 러쉬, 합성 모두 모두 모든 노름 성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이만입니다. 에잉, 이만. 자, 여보도 인사해.
감사합니다.